와, 한국어 되게 많다. 와, 전부 그룹이야. 안녕하세요. 님들 팀보 하세요?
갑니다.
혹시 사 인 큐예요?
아니요.
아, 그럼 팀보 들어와 있는 이 인 큐, 이렇게 이 인 큐 따로인가?
그런 것 같은데요.
고마워요. 답해줘.
<laughs> 아니요, 그냥요.
<laughs> 왜요?
박박띠라라 저거 아는 사람이 옛날 사람인데.
맞아요. 저 존나게 옛날 사람이.
그게 저 뭐지?
괜찮아요. 저도 옛날 사람이니까.
<laughs> 잘해보자, 옛날 사람들끼리. 옛날 사람들은 연륜이 있다고.
아, 힐 밴.
아, 뺐.
자, heal pack, heal pack 완료.
저 좁은 데 가지 맙시다 우리.
오케이, 노쪽, 노쪽.
저것 때문에.
아, 아, 아. 아니, 정크렛 때문에 해킹 실패했어.
정크랫이라서. 예.
예.
와, 힐 밴 또.
아, 나 필게.
우리 힐 밴 개대박남.
어, 뭐야? 정글에서.
일단 저 캐서디 개피. 아이고, 우리 아나가 죽어버렸다.
엄마 할게.
아니, 뒷라인 열심히 때려보는 중. 둠피뽕, 저기 불법 저지름. 누가 신고해주세요.
와.
아이고.
아씨. 깜나.
Oh no.
정크랫이면은 해저드 되겠다.
아!
아유, 씨발. 아우, 씨.
<laughs>
에비.
근데 이거는 맵이 솔직히 우리가 운이 좀 없었음. 둠피의 정크인데 이게 먼저 나와서. 정크렛 해킹? 아니, 정크랫이란다. 둠, 아, 미친. 아, 난리 났네.
그냥 거점 들어갈게요.
오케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이거.
여기.
어, 해킹! 겐지 해킹!
아, 까비.
아우!
아, 까비. 존나 아까웠다 방금.
어, 나이스. 아나까지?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일어나 이제. 맞아.
<laughs>
이제 시간이 왔다. 우리의 시간이다.
거점 잡음?
어, 저 키리코 컷! 키리코 컷! 변수 냈어. 할 수 있어.
나 안 되지, 자식아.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nice.
예. 하나.
역시 넓은 맵은 우리가 이겨.
거점으로 들어오겠다. 거점 거점으로 바로 들어오나 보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보, 보고 있을게.
거점 거점 바로.
오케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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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케이, 솔저 컷. 변수 냈어, 변수 냈어. 어? 거점 먹혔어?
거점 먹혔어. 잠깐만, 나 궁은 곧.
어, 없어. 그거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이해했어.
와, 이거 뭐야? 힐러 다 죽었어.
오! 아! 이런 씨불!
힐러 다 죽었어요.
오케이. 메이 해킹.
밖에 그거 많음?
저기 정화 빠짐, 저기 정화 빠졌다. 지금 궁 쓰면 돼.
오케이, 오케이.
죽여 죽여.
아, 막혔어. 나 뭐야, 다쳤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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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예, 예, 예. 나이스. 고고고고고고.
예, 뒤에, 뒤에, 뒤에.
어, 화물 밀자.
아. 뛰어지, 뛰어지. 솜브라 같이 갈게.
키리코 개피?
아, 빼자 빼자 빼자.
아우. 아직 안 졌어, 아직 안 졌어, 아직 안 졌어.
다 잡아줘야 돼요. 하나 살려.
뒤로 조금 빠지면서 하자.
앉았어 앉았어. 아,
우리 원일이야.
오케이.
아나 있어 아나 아나 있으니까.
키리코 저기 수면 그것 빠짐.
오, 잠깐만.
나, 나 이거 와, 아, 궁 나이스 했는데. 다시 바꿀게.
나 거점 끝까지 비비다 죽을게. 그 와중에 변수까지 냈어.
나이스, 나이스.
하나 죽였어.
아나 잡았다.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아, 포, 토르. 키리코. 우리, 우리 거점 가긴 가야 돼.
아, 다 물렸어. 힐러 다 물렸어, 힐러.
일단 심해는 컷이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둔피 반, 둔피 반.
빨리 갈게요. 하나.
키리코 잡았고.
거점만 먹으면 돼. 거점, 거점, 거점만 먹으면 돼. 거점, 거점. 해줘.
아나 잡았어. 힐 없어, 힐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나이스. 먹었다, 먹었다.
Good, good. 휴.
나이스.
아, 팀보 없네. 아, 그리고 마, 내가 팀보도 안 하고 있었네.
응, 응.
아, 시메트라 하는 거구나, 아예.
아, 저기 바로 가자고? 아, 아. 아이, 하는 거, 나, <laughs> 나도 헷갈렸네.
아, 나 깔아주는 건 줄.
루시우?
밀릴 수도 있다.
윈선.
야, 맛 팔아 모임. 파라 수면 빠, 아, 아나 수면 빠짐.
아, 안에서 싸우는 거 다 먹고.
아나 수면 빠짐.
아나, 아나 캐피. 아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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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루시우, 루시우. 나 빠질게.
힐 안 돼, 힐 안 돼.
어, 빠질게. 여기.
루시우 개피. 오케이, 뭐 하나 낙하시켰다.
어, 루시우 떨어졌다.
야호. 오케이, 파적파.
<laughs>
나
혼자 들어서, 혼자 들어, 혼자 들어서, 혼자 들어서. 잡 깨야지.
나이스.
나이스.
아, 개웃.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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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게요. 어, 나이스 순동기.
어, 여기, 여기 타, 타세요, 타세요.
저거기, 정크레, 야, 키리코 반.
타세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잠깐만. 나, 나 혼자 남았다.
나이스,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탱커만, 탱커만 못 가.
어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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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뒤.
윈스턴 방벽 깨줄게. Nice, nice. Nice. 연사만, 연사만 존나 해. 키리코 반.
그, 아나, 아나, 아나 개피, 아나 컷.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침착하게 우리 할 수 있어요.
탱 바꿔요, 탱 바꿔요, 탱 바꿔. 여기.
쟤도 자리야. 쟤네도 자리야.
더 나올라나?
쟤네 자리야. 내가 미리 보기 했어. 쟤 자리야. 어, 약간 기, 기다무 했어요.
힐면 바로 품. 잠깐만, 나
<laughs>
아, 방벽
메이한테 고립될 것
기다리면 무료
없어, 방벽
같아서 살짝,
선결제.
없어.
어, 살짝 뺄게. 정면 여기서.
야, 깼어. 타이어 깼어. 걱정하지 마.
네, 나이스.
다 살았어. 다 살았어, 다 살았어, 다 살았어, 다 살았어.
나, 나 방벽 혹시 줄 수 있어? 나 방벽 혹시 줄 수 있어?
쟤네, 쟤네. 아, 나, 나 방벽이 없어요. 쿵, 쿵.
아, 그렇구만. 있으면 말해줘, 그럼.
오케이, 있어, 있어.
오케이, 그럼 가자.
가자.
아, 씨발!
어, 빠르게 할게.
마이 메이 개피?
어,
어, 나이스. 현실이 내 뜻대로.
나이스. 정크랫 잡았고.
나이스. 아나 개피야? 아이, 씨발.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근데 잡을 게 없는데?
아, 뽕이 안 됐어.
힐러 다 잡았어. 힐러 다 잡았어. 쟤네 힐러 없어. 그냥 가. 그냥 가. 하면 돼. 하면 돼. No healer야. No healer야.
아, 우리도 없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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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근데 우리는 좀 더 많이 있어.
잠깐만, 나, 나 살았어.
어, 우리 있어.
우리 뭐래.
우리 모이라 있어. 우리 모이라 있어. 미미한 힐 있어.
나이스.
미쳤다. 미쳤다.
이겼다. 이걸 이겼다.
우리, 우린 최고야.
루시오 달려.
뿅.
아이씨. 고생했어요. 아싸, 아나 죽였음 그 와중에.
누구요?
수고, 수고. 이거디, 이거디! 이거디, 이거디. 야, 이거 루시우 승리포 좀 귀엽다.
보자. 파츠 누구? 응, 안 봐.
누구세요?
<laughs> 안 봐.
아니, 누구세요? 누구세요? 감사합니다. 심신 미역 상태. 뭐야, 밖에 없잖아, 팀보에. 야타 바보. <laughs> 산다라 박 조용히 하라는데. <laughs> 난 네가 마음에 든다. 우리 둘뿐이지만 내가 열심히 브리핑할게. 아야. 재우고 힐 밴. 나 미미미미미미 쉬고 싶어 더 빨리 뛰뛰리뛰리뛰뛰 뛰고 싶어 저 높은 빌딩 위로. 아, 씨발. 어, 얘 뒤에. 얘 잔다, 잔다. 아유, 죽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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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가지고 수면 못 맞췄어. 이런 쉣. 야, 그래, 나도 준비됐다. 그래, 삼 인큐야. 이거 재우고, 맞추고. 어, 저기, 저기 개피에 애나가, 애쉬가. 어휴, 잡았어요. 어, 일단 재우고, 잠시. 어, 나이스. 아유, 키리코 정화로 그냥 다 살았네.
오케이. Nice, nice. Nice, 좋아. 나 화면 밀고 있어. 아, 나 진짜 티 다 꼽았는데. 오케이. 뒤에 다일벤? 아마 정왔을 듯? 야, 재웠다, 이거 재웠다! 안 되는구만. 어우, 씨. 어, 아쉽네. 겐지 힐 ban? Heal ban 많이 있고. 조금만 더 밀면? 잠깐 재울게. 잠깐만. 나이스. 오, 나이스. 이게 바로 역전이지. 아, 미친. 실화냐. 이런 씨. 아, 저 나노 겐지가 더 잘 썰었네. 아, 존나 이상하게 가가지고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야, 겐지 개피야. 와, 씨, 내가 캐리했어. 내가 화물을 미는 겐지를 잡았어, 씨발. 이렇게 이기다니. 화물을 미는 겐지를 잡아서 이기다니. 와, 진짜 이거는 내가, 내가 이기게 만들었다, 우리 팀을. 와, 못 잡았으면 진짜 어쩔 뻔했어. 와, 애들 다 뒤에 싸워가지고, 와우. 하잉. 가보자요.
위도우 있나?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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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있는 듯, 있는 듯, 있는 듯.
왼쪽 위에 캐서디. 여, 여기 키리코.
나 이거 각이.
어디 갔노? 야, 얘 재웠어. 죽였어. 얘들아, 혹시 나, 나 힐하는 중. 나 버리지 마.
야, 위도우 씨발 잡으러 가자. 위도우 씨발 잡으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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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서로 버리지 말자.
위도 위도 씨발 어디서 위도 씨발. 위도 씨발 위도 씨발 어디서 위도 저기 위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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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위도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아, 확인, 확인. 컷!
야, 위도 잡아 위도 잡아 씨.
잡았다, 잡았다. 야, 재웠다, 재웠다. 이거 볼 사람. Heal ban, heal ban. 정화 빠짐, 정화 빠짐.
야, 저 뒤에 해저드 뒤에 해저드 아다니 뒤에 해저드 아다니 뒤에 해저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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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오케이.
다시 있어. 줘 줘 줘 줘 줘 줘 줘 줘.
오케이, 오케이. 자신 있으면 가봐. 힐 밴 넣어놨어? 오케이. 해저드를 위해 수면 아껴놓을게. 아, 아, 씨발. 가시에 껴가지고. 야, 해저드 힐 밴 못 넣음. Nice.
자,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Nice, nice. 존나 잘 팼다.
야, 나 살려줘 씨발.
야, 자, 살렸다, 살렸다. 힐 밴까지, 힐 밴까지. 가보자, 가보자. 죽여, 죽여. 다이조부? 위도우 여기 있어요. 그 해저드 위치 쪽에 위도우 있음. 위도우 여기. 어이구, 야, 우리 원일이야, 원일이야.
야, 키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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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코.
위도우 훅, 훅 탔다.
야, 나 살려줘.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우리 원일이란 사실을 기억해줬으면 좋겠네. 위도우 여기 있다.
오케이, 야, 이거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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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천천히 해봐.
진짜 천천히 해야 돼. 우리 원일이라고. 어, 천천히 못했네. 개피? 미안, 시그마야. 너가 안 보여.
아, 이거 아나 아나 씨발 내 반피인데.
아, 뭐 키리코 개피인데.
야, 아 씨발 아나 러브샷. 아나 러브샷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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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할만해.
오케이.
야, 이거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안 죽기가 힘들 것 같은데?
진짜 할만하다.
일, 일단 존나 죽어버렸어. 근데 어그로 많이 끌음.
야, 진짜 할만해 진짜 할만해 진짜 할만해.
야, 위도우 없다. 저기 위도우 없어. 일단 원일이긴 해. 원일이야. 진짜 원일이야. 소아 내려가봐, 내려가봐. 뽕뽕뽕! 나이스, 나이스! 재웠어, 씨발 새끼.
씨발 개새끼 씨발 진짜 개새끼야.
됐다, 됐다, 됐다. Nice, nice. Nice! Nice! Wow, amazing! 와, 이걸 밀었어. 야, 재웠어, 재웠어.
해저드 반? 힐 밴 없어서 못 넣었어? 야, 해저드 재웠어? 해저드 힐 밴. 아이고.
예전 야, 위도우 나올 위도우 오른쪽 나올 때 나올 타이밍.
야, 쟤네 힐이 존나 많음, 그냥. 야, 여기 왜 해저드? 야, 여기, 여기 위도우야.
아 위도우 못 잡았어.
어, 벤처가 보러 가는 것 같아. 여기 위도우다. 여기 위도우다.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위, 야, 에나, 에나 힐 밴. 야, 힐러 다 heal ban.
나 필, 나 필.
Healer 다 heal ban. Nice, nice.
어 아야. 아 이걸 해- 이걸 헤드 맞아?
그, 캐서디, 캐서디만 남았어. 캐서디만 잡아준다면? 벤처가 와서 빨리 도와준다면? Nice.
나이스.
지지. 비비려나? 수고했어요. <laughs> 아, 약간 안 엮이고 싶은 부류야. <laughs> 약간.